안녕하세요. 양산서울치과의 건치미남 신현철입니다. 아, 드디어 가을이 왔죠. 시원해진 계절에 여러분들과 함께 뵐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이번에 저희 양산서울치과에 엄청난 미녀 원장님이 오셨습니다. 한번 만나뵙죠. 우!
안녕하세요. 양산 서울치과의 새로운 원장 서유진 원장입니다.
우! 네, 서 원장님 새로 오셨는데 간단한 자기소개와 앞으로의 다짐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제가 안 아프게 치료해 드릴 테니까 많이 오세요.
우! 네, 엄청난 기대가 되는 멘트네요.
오늘 주제가 따로 있다면서요?
오늘의 주제는 어? 신경치료 해야 된다고요? 안 해도 된다고요? 이런 애매한 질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치료가 치아 수명에 큰 영향을 준다던데 맞나요?
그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데, 신경치료하면 사실 이가 약해지는 게 과학적으로 맞습니다. 일단 일 번은 어, 신경치료하면은 수분 공급이 줄어가지고 이 자체가 약간 약해지고, 신경치료 과정에서 신경이 들어있는 조직이 약간 없어지니까 이의 저작 감각이 좀 떨어져서 이 뇌에서 씹는 느낌을 좀 덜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세게 씹게 되고, 그런 걸 통해서 이가 좀 부러지기가 쉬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뭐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하는데 꼭 해야 된다면은 좀 뭐 약해지는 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서 원장님은?
동의합니다.
매우 과학적인, 어, 답이죠.
네.
요게 정석적인 답을 드렸습니다.
저는요, 이가 아프지도 않은데 신경치료 권유를 받았거든요. 왜 그래요?
음, 모든 환자분들의 공통점, 신경치료 하기 싫어요. 안 해본 분들은 안 해봐서 하기 싫고, 해본 분들은 과정과 고통 때문에 다 하기 싫어하시죠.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전 받아본 적은 없는데 환자분들도 안 아프신데 왜 신경치료 받아야 되냐 하면은 저희도 막 신경치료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고 싶죠.
네. 음.
근데 이제 염증이 뿌리 끝까지 퍼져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신경치료 하셔야 하니까 권해드리긴 하죠.
염증이 이미 있거나 충치 부분을 제거를 하는데 신경까지 이제 근처에 있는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이제 신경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할 수 없으면 하는 거고, 피할 수 있으면 이제 피하고, 그렇게 됩니다.
보통 요즘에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치과에서 오진 진료를 받았다.
음.
나는 과잉 진료를 받았다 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과잉 진료를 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다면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있으신가요?
제가 잘못한 건 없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시 외모와 같이 완벽하신 진료를 하시는 서 원장님 대단하시고요.
네.
저는 뭐, 음, 오진이라기보다는 환자분한테 이제 말을 못하는 상황이 있죠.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아니면 돌려 말하거나 보호자분께서 뭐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환자분 너무 하고 싶어 한다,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럴 때는 이제 뭐 오진 아닌 오진을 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해야 되는데 뭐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되는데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요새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제 치과가 많으니까 제가 뭐 오진을 하더라도 바로 다른 치과 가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선의의 거짓말처럼 환자분을 위한 이제 거짓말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더라고요.
원장님이 평상시에 한 번씩 쓰시는 선의의 거짓말 어떤 게 있어요?
선의의 거짓말. 환자분 이가 하얗신 편이라고. 네.
<laughs>
제일 좋은 말이 사실 친구분들이랑 거의 비슷하시다고. 지금 충치 정도나 뭐 잇몸 상태가 제일 비슷하시고 나쁘신 편 아니라고. 그리고 치과는 뭐 자주 오면 좋고, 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겁을 이제 가지면은 안 오게 되니까 저는 치과 안 오는 게 제일 안 좋다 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오시게 만들려고 어 이제 구워 삶아야죠. 돈보다는 이제 환자분들이 계속 오셔야지 나중에 이제 큰 문제가 안 생기니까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과잉진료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해본 적도 없고 눈으로 본 적도 저희 치과에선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치과는 일단 오진, 과잉진료와 가장 엄청 거리가 먼 치과거든요. 저희 병원 가장 일 번, 무조건 과학적인 진료. 환자분들이 납득할 수 있고 그런 논리적인 진료를 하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법이고, 그리고 요새는 일단 비밀이 없기 때문에 저희 병원 왔다가 다른 병원 가서 또 다시 검진하는 분이 대다수고, 다른 병원 가셨다가 저희 병원이 정확한 진단, 그리고 과잉진료 없는 걸로 소문이 났으니까 오셔서 이제 진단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행여나 그러기가 어렵죠, 사실. 그래서 뭐 그런 게 너무 걱정이 된다, 양산시나 뭐 부산 경남의 환자분들 저희 병원 오시면 됩니다. 저희는 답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좋은 병원이라고 소문나는 거고, 앞으로도 뭐 오진과 과잉진료 없는 병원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원장님께서는 이제 진료 들어가기 전에 충분히 설명하셔서 환자분들도 다 납득하시고 진행하시기 때문에 더더욱 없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경우에 신경치료를 해야 될까요? 그 신경치료가 꼭 필요한 상태.
음, 저는 일단 뭐 치아 검사를 해봤을 때 두드려 봤다거나 씹어 봤을 때 뭐 확실히 이 치아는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 문제가 신경으로 인한 것이다 할 때는 신경치료를 권해드리긴 하죠. 원장님은요?
저희가 이제 크게 보면 치아거나 잇몸이거나 어, 둘 중에 하나인데, 뭐 썩은 게 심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외상이나 다른 세균 감염으로 인해서 치아 염증이 있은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하고, 저희가 이제 판단하는 항목이 많습니다. 방사선 사진, 아니면 뭐 두드려 보거나 씹어 보거나 아니면 전기 치수 검사나 뭐 이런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 기준에 따라서 신경치료 하는 거라서 와서 이제 검사해보고 정하게 됩니다.
치아 보존. 자, 이를 오래 쓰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신경치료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신경치료를 안 하셔도 되는 분들이 있다면 안 하는 게 치아가 튼튼하긴 하죠. 그렇지만 신경치료를 하셔야 하는 분들은 뽑기 전에 마지막 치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맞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하는 거라서 필요하면 하고 아, 아니면 안 하는 거고 진단 기준에 따라 다르니까 환자분들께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양산서울치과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어보고 저희랑 얘기 나누시고 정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고민한다고 답이 안 나옵니다.
<laughs> 네.
오셔야지 저희도 알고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산서울치과의 신현철,
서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또 봐요.